수험생 전용 특별기억법입니다.
메모리천사 대수중기억법.
메모리천사 동영상 강좌 구입 문의는 010-5503-4950 카톡은 MUJEONG입니다.
시험에 빨리 합격하고 싶은 분, 언제까지 지긋지긋한 수험생활에 시달리실 거예요? 불합격을 계속 경험하시는 분, 학습 능력이 떨어지는 분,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공무원 수험준비생.
수험생 전용 특별기억법입니다.
메모리천사 동영상 강좌 구입 문의는 010-5503-4950 카톡은 MUJEONG입니다.
1. 수강 대상. 수험기간을 간절하게 단축하고 싶은 분, 시험에 빨리 합격하고 싶은 분, 언제까지 지긋지긋한 수험생활에 시달리실 거예요? 불합격을 계속 경험하시는 분, 학습 능력이 떨어지는 분, 공부를 했는데 기억이 나지 않는 분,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공무원 수험준비생, 행정고시, 외무고시, 변리사, 감정평가사, 노무사, 법무사, 기타 자격고시 준비생, 기억력이 떨어지신 분.
수험생 전용 특별기억법입니다.
메모리천사 동영상 강좌 구입 문의는 010-5503-4950 카톡은 MUJEONG입니다.
이 강의 설명. 1. 구체적으로 무엇을 배게 되나요? 기억해야 할 내용을 쉽게 기억할 수 있도록 메모리천사 대수중기억법은 1. 훈민정음 28형상 언어 원리와 공식을 배운다. 목차와 모든 핵심 키워드를 쉽게 빠르게 정확하게 기억한다. 2. 소리 공식 원리를 배웁니다. 소리 공식으로 의미와 영상과 융합 통일하여 쉽게 기억한다. 3. 의미 범주사고법 원리와 방법을 배운다. 의미를 범주사고법으로 소리와 영상과 융합 통일하여 기억한다. 4. 영상화 원리를 배웁니다. 천지인 만물 영상화하면 기억이 매우 쉽게 됩니다. 5. 수험서 목차와 핵심 의미 키워드를 기억하여 수험서, 교과서, 전공서를 통째로 기억합니다. 6. 영어 및 세계의 모든 외국어를 매우 쉽게 이해하고 기억할 수 있습니다. 영어, 영화 및 미드 한 편으로 세계 국어에서 7개 국어를 기억할 수 있습니다.
수험생 전용 특별기억법입니다.
메모리천사 동영상 강좌 구입 문의는 010-5503-4950 카톡은 MUJEONG입니다.
이 강의를 듣고 나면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모든 공부에 자신감이 생기며 공부하기 싫은 마음이 사라진다. 왜냐하면 메모리천사 대수중기억법과 오행기억법의 학습도구를 활용하기 때문에 공부에 강한 자신감이 솟아납니다. 공부를 고효율적이고 수험기간 단축을 시키고 합격에 대한 자신감이 솟아납니다.
수험생 전용 특별기억법입니다.
메모리천사 동영상 강좌 구입 문의는 010-5503-4950 카톡은 MUJEONG입니다.
3. 자기소개 강의와 관련된 전문가님의 전문성을 보여줄 이력 경력은 무엇이 있을까요? 동서철학과 우주융합통일원리와 뇌과학적 융합지식을 토대로 속독법 기억법을 40년째 지도하고 있습니다. 1. 메모리천사 오행기억법 개발. 2. 메모리천사 대수중기억법 개발. 메모리천사 외국어 문장 통체 기억법 개발. 메모리천사 수험서 통체기억법 개발. 메모리천사 교과서 통체기억법 개발. 메모리천사 전공서 통체기억법 개발. 메모리천사 영화미드 한편으로 3개 구어에서 7개 국어 통체기억법 개발.
수험생 전용 특별기억법입니다.
메모리천사 동영상 강좌 구입 문의는 010-5503-4950 카톡은 MUJEONG입니다.
메모리천사 지도자과정 강좌 1. 수험기간을 단축할 분을 대상을 교육사업 하실 분. 1. 훈민정음 28형상 언어로 목차와 모든 핵심 키워드를 쉽게 빠르게 정확하게 기억한다. 합격을 빨리 하고 싶은 분. 이 소리 공식으로 의미와 영상과 융합 통일하여 기억한다. 불합격을 절대로 다시 안 하실 분. 3. 의미를 범주사고법으로 소리와 영상과 융합 통일하여 기억한다. 공부가 매우 쉬워지는 학습법. 3. 메모리천사 외국어 문장 통체기억법. 5. 메모리천사 수험서 통체기억법. 6. 메모리천사 교과서 통체기억법. 7. 메모리천사 전공서 통체기억법. 8. 메모리천사 영화미드 한편으로 3개 구어에서 7개 국어 통체기억법.
수험생 전용 특별기억법입니다.
메모리천사 동영상 강좌 구입 문의는 010-5503-4950 카톡은 MUJEONG입니다.
2. 기억법 에듀터 지도사 전문가 과정. 3. 기억법 에듀터 지도사가 되고 싶으신 분. 4. 기억법을 배워서 개인 교습이나 교육사업을 하고자 하시는 분. 5. 학원이나 교습소 운영자 및 교육자이신 분 누구나 가능합니다. 6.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기억법 교육자가 되어 수익을 얻고 싶은 분. 4. 메모리천사 전문가 메시지는 아직도 고민 중인 수강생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언제까지 수험생활에 시달리며 인생의 시간을 허비하시겠습니까?
수험생 전용 특별기억법입니다.
메모리천사 동영상 강좌 구입 문의는 010-5503-4950 카톡은 MUJEONG입니다.
수험생들의 능력은 거의 비슷합니다. 다만 합격과 불합격 그리고 정답을 찾아내는 순발력은 기억력에서 판가름이 납니다. 메모리천사 대수중기억법은 최강 공부법이며 기억법이며 최고의 학습법입니다. 메모리천사가 오행기억법과 대수중기억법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수험생 전용 특별기억법입니다.
메모리천사 동영상 강좌 구입 문의는 010-5503-4950 카톡은 MUJEONG입니다.
메모리천사 동영상 강좌 구입 문의는 010-5503-4950 카톡은 MUJEONG입니다.